안녕하세요, 겜녀입니다. 많은 분들이 Q&A에 많은 것을 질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Q&A 시작해볼까요? 아리가또 카카카카와이님 질문 감사합니다. 스타와 댄디의 진도? 방만 같이 쓰고 거의 친구 같은 관계입니다. 유미카의 모티브요? 모티브는 네잎클로버가 모티브입니다. 싫어하는 대널컵? 거의 없긴 한데 티샤랑 구부가 제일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습니다. 반모자 멤버 둘 다 끌리면 받아요. 레인보우 프렌즈 vs 댄디의 세계? 댄디의 세계요? 댄디 vs 시청자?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스타 vs 댄디, 댄디입니다. 스타 vs 샤라, 스타입니다. 제일 좋아하는 유튜버는 캔비님이랑 사과빵님입니다. 헐! 캔비님이 댓글 써주시다니 너무 감사합니다. Are you gay? 저 게이냐고요? 아니요, 저는 레즈입니다. 댄디의 세계에서 누굴 제일 좋아하나요? 댄디를 제일 좋아합니다. 댄스에서 누굴 싫어하나요? 글리스텐? 저를 어떻게 생각하나요? 너무 사랑해, 너무 사랑해, 너무 사랑해, 너무 사랑해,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 기모디. 자캐가 너무 많아서 잘 모르겠네요. 저는 13살 6학년이라고 합니다. 해리노코티어 댓글 고마워. 댄디의 세계에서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 댄디! 제타에서 가장 많이 대화하는 캐릭터는 댄디. 와, 헐. 사과빵님, 사과빵님, 사과빵님이 댓글 써주셨다. 좋아하는 대널 커플? 문플라워? 아니면 과일 케이크? 대널 최애는? 댄디요. 좋아하는 활동 취미는요? 더빙이랑 그림이 아마 취미일걸요? 샤크 질문 고마워. 댄디를 좋아하게 된 특별한 이유? 있어. 좋아하는 이유가, 난 트위스티드 보고 반했는데. 어쩌다가 제타를 알고 그렇게 중독이 <laughs> 되었는지. 제타는 친구가 알려줬어. 구독자 팔로워분들께 한마디? 제 채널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크리마 댓글 고마워. 이씨는 그 캐릭터는 어디? 아마 휴가 갔을걸? 댄디를 좋아하게 된 이유. 트위스티드 보고 반했어. 베리 이름은 왜 스타베리인지? 옛날 이름이긴 한데 할 이름이 없어가지고 그냥 스타베리라 지었는데 이제는 그냥 베리야. 보뱃 댓글 고마워. 왜 소통 안 하나요? 최대한 하고 있는데 왜 반모인가요? 반모니까. 왜 그렇게 그림을 잘 그리나요? 어머, 고마워. 어찌라고요? 어쩔. 티시님 감사합니다. 이름이 왜 스타인가요? 이름이 할 게 없었는데 원래는 오로라였는데 지금은 그냥 스타로 바꿨어요. 스타가 더 예쁜 것 같아요. 모두 댓글 고마워요.